안녕하세요. 한가롬입니다. 어제 피었던 꽃이 지워진 자리에서 내일 피어날 새싹이 조용히 움트는 매일 새로워지는 봄날입니다. 오늘 제가 만난 풍경과 지금 여러분이 마주한 풍경은 얼마나 닮아 있을까요? 작은 발견과 변화로 가득한 여정이 되길 바라며 오늘의 여행을 시작합니다. 오늘 향하는 곳은 보령입니다. 저에게 보령은 아직 익숙하지 않은 조금은 낯선 곳입니다. 여행지를 고르며 지도를 살펴보다가 문득 왜 여태껏 보령에 가볼 생각을 못했지? 하며 의아해했어요. 전체적인 경로는 서울에서 출발해 경기 남부를 지나 당진을 거쳐 보령으로 향하는 여정입니다. 인가와 건물을 지나쳐 뻗은 도로를 마주하게 되면 비로소 여정의 시작임을 실감하게 돼요. 겨울을 지나온 나무들이 잔가지만 남긴 채 서 있고 찬기운 속에서도 길 위엔 조금씩 봄이 번져가는 듯합니다. 아산만 방조제에 들어서자 시야가 한껏 열리고 그 속을 달리는 순간은 놀라울 만큼 자유로워요. 멀리 이어지는 산 능선과 햇살이 스민 하늘빛이 마음 깊은 곳까지 번져옵니다. 아산만과 삽교천 두 방조제를 차례로 건너 당진에 닿았습니다. 당진을 지나며부터는 좋아하는 풍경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무심하게 느껴지던 국도 끝에 걸린 장대한 산의 풍경이랄지, 굽이진 도로를 따라 나무들이 함께 걸어오는 듯한 숲길, 낮은 평야를 가로지르는 작은 2차선 도로처럼 이런 장면들은 유독 시선을 오래 가둬둡니다. 그리고 오늘 여정에서 처음으로 해안길을 만났습니다. 도로 옆으로 펼쳐진 갯벌 풍경이 인상 깊어 좀 더 바라보고 싶어 바이크를 세웠습니다.
보령은 바다와 맞닿아 있으면서도 내륙의 정취도 함께 간직하고 있어서 달리며 마주하는 풍경이 참 다양합니다. 아직 첫 목적지에 닿기 전인데 라이딩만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워요. 보령 방조제를 지나고 머지않아 목적지가 시야에 들어옵니다. 도착한 곳은 보령 충청수영성입니다. 충청수영성은 조선시대 충청수군의 본부가 있었던 곳으로 이 일대 서해안을 지키는데 중심적인 역할을 했다고 해요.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의 촬영지로 알려지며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는 곳이기도 합니다. 고요한 분위기가 감도는 초입, 느지막한 걸음으로 성안의 언덕길을 올라가 봅니다. 언덕 위로 꽤 큰 정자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영보정이라 불리는 정자 안에서 바라본 광경은 잠시 말을 잇게 만들 만큼 압도적입니다. 이 풍경 앞에서는 여러 시간을 달려온 수고가 단숨에 잊히는 듯해요. 잠시 머물렀던 시간을 뒤로하고 성곽길을 따라 내려갑니다. 고운 빛결과 바람이 스며든 이 시간, 오래 남을 순간이란 생각이 듭니다. 다시 바이크에 올랐습니다. 햇살은 포근하지만 바람은 좀 차갑네요. 따뜻한 휴식이 필요해서 경로 중간에 있는 카페에 들러보려 합니다.
마침 도착한 카페는 제 빨간 바이크와 잘 어울리는 곳이에요.
안녕하세요.
카페는 깔끔한 화이트 톤에 레드 포인트가 더해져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따뜻한 차가 마시고 싶어 주문한 히비스커스도 우연히 빨간색이에요. 휴식을 취하고 다시 길 위로 오릅니다. 오늘은 일정에 뜸을 들인 탓에 어느새 오후 5시를 훌쩍 넘겼습니다. 서해까지 온 김에 노을을 보고 싶어 천천히 달렸지만 노을은커녕 이러다간 어둠 속에서 복귀하게 생겼어요. 그럼에도 꼭 보고 싶은 풍경이 있어 조금 늦더라도 다음 목적지로 이동합니다. 보령의 다양한 면모를 보기 위해 이번에는 산을 향해 갑니다. 도로에서 전망대를 가리키는 분홍색 라인을 따라 산길로 들어섭니다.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져 주변이 어두워졌지만 목적지가 멀지 않아 산 위에서의 전경은 보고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나는 길에 성주산 일출 전망대를 마주했습니다. 어쩌다 보니 해질녘에 와버린 일출 전망대. 이곳에선 보령을 대표하는 여러 산들이 한눈에 펼쳐집니다. 이마저도 충분히 감탄이 나올 만한 풍경이지만 좀 더 위로 올라가 봅니다. 고지대로 올라오니 내려앉는 태양이 바로 옆에서 눈을 맞춰줍니다.
마치 오늘 하루의 마지막 빛을 이 길 위에 내려주고 있는 듯해요. 이 찬란한 순간을 홀로 온전히 누리고 있다는 사실에 벅찰 만큼 기분이 좋아요. 드디어 목적지에 가까워졌습니다.
어떻게 세워야 안전할까? 음. 음.
도착한 곳은 옥마산 패러글라이딩 활공장입니다. 지금은 운영하지 않아 일부러 찾아오지 않는다면 조용히 잊혀져 가고 있는 곳이에요. 머리에 닿을 듯 가까운 하늘과 그 아래 겹겹이 펼쳐진 산들, 그리고 이 광활한 공간에 혼자 서 있다는 사실이 비현실적으로 느껴질 만큼 신비롭습니다. 묵직하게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전망대 위로 천천히 올라가 봅니다. 미세먼지로 조망은 흐릿하지만 그로 인해 풍경이 오히려 더 아득하고 아찔하게 느껴져요. 마음에 남을 시간을 뒤로하고 더 어두워지기 전에 발길을 돌립니다. 바다와 산을 품은 보령에서의 라이딩은 참 특별하고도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복귀길엔 탄도항에서 노을을 보고 싶었지만 이미 지고 있는 태양을 따라잡기엔 역부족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지는 노을빛을 바라보며 돌아가는 걸로 만족하기로 합니다.
붉은 빛의 흔적이 사라지고 푸르스름한 어둠이 하늘을 감싸더니 곧 본격적인 밤이 찾아왔습니다. 어둠을 가르며 달리는 길 위에서 문득 오랜만에 멀리 나왔다는 생각과 함께 다시 여행의 계절이 시작되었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늘 안전히 돌아올 수 있는 여행이 되길 바라며 오늘의 여정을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